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요리 대신에 쉬운 남자 요대남 이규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해볼 레시피는요, 바로 기름 떡볶이입니다. 마이리틀 텔레비전에서 백종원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그 레시피로 제가 재현을 해볼 거고요. 어떤 레시피가 나올지 같이 한번 보시죠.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대파, 간장, 참기름, 고춧가루, 설탕, 떡, 끝! 재료 손질. 대파 요 정도를 두껍게 썰어주세요. 재료 손질 끝! 그럼 이제 떡에 양념장을 묻혀볼 텐데요. 레시피가 정말 말도 안 되게 간단합니다. 어떤 레시피가 나올지 같이 보실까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간단해요. 종이컵 떡 두 개, 고춧가루 하나 반, 설탕 하나, 간장 하나 반, 참기름 하나. 정말 중요합니다. 다음 대파. 음식은 손맛 아니겠습니까? 당장 버무려주세요. 아씨, 그릇이 너무 작아. 하지만 난 포기하지 않지. 다 만들었습니다. 맛있겠죠? 다 했으면 불을 켜고 팬에 올리브를 넣고 떡을 넣어주세요. 올리브를 안 갖고 와서 참기름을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기름 떡볶이니까 괜찮아. 다음 떡을 넣어주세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 불은 약불로. 찹쌀떡! Alright! 찹쌀떡! 와, 진짜 초등학교 때 학교 끝나고 기름 떡볶이 돈 주고 많이 사 먹었는데 그걸 지금 스물아홉 살 된 제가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자, 다 된 것 같아서 그릇에 담겠습니다. 자, 다 만들었습니다. 마리텔에서 백종원 선생님께서 직접 알려주신 이 기름 떡볶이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남자애가 두 개씩 먹겠습니다. 음? 제이엠티지알. 여기서 제이엠티지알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한 설명. 제이엠티지알 존맛탱구리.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초등학교 앞에서 사 먹었던 그 맛이랑 똑같아요. 여기 그냥 꼬챙이 껴가지고 그냥 팔면 돼. 오, 난 남자니까 네 개를 한꺼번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반전으로 양념 때문에 그런지 양파가 다 탔어요. 그래도 진짜 맛있어요. 와, 근데 이건 진짜 집에서 자주 해 먹어야겠다. 솔직히 저는 국물 떡볶이보다는 이거. 그리고 제가 요리 대신 해주는 남자잖아요. 아, 나는 좀 이런 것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싶으신 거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개 한 번에.
자, 오늘의 리뷰 뭐 말이 필요 있겠습니까? 대박이었습니다. 거짓말 안하고 진짜 내일도 먹을 거고 내일 모레도 먹을 거고 글피도 먹을 거고 계속 먹을 거야. 진짜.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계속 이렇게 주구장창 칭찬만 하는 음식이 없었어요. 자, 떡볶이를 좋아하시는 모든 분들 이걸 안 만든다는 건 기름떡볶이에 대한 예의가 아닙니다. 어, 너무 칭찬만 한 것 같으니까 맛에 대한 평가를 한번 해볼게요. 고소하고 매콤하고 달콤하고 쫀득쫀득하기까지, 이게 어떻게 맛이 없을 수가 있어. 어, 귀신이 calm down calm down. 자, 제가 너무 장점만 얘기한 것 같아서 단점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단점은 아, 양념장 때문에 그런지 대파가 조금 탔습니다. 근데도 맛있어요. 자, 오늘은 백종원 선생님께서 마리텔에서 알려주신 기름 떡볶이를 직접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떻게 영상을 좀 재미있게 보셨나요? 저는 팬에 올리브유가 없어서 참기름으로 둘렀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더 고소하고 굉장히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여유가 조금 있으시면 올리브유 말고 참기름으로 둘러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진짜 제이엠투지알 존맛탱구리. 자, 그럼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었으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